김태형 롯데 자이언츠 감독이 유월 이십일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SOL Bank KBO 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팀 간 십 차전에 앞서 전날 수원 케이티 위즈전에서 발생한 비디오 판독센터의 원심 번복과 관련해 강한 불만을 표명했다. 김 감독은 비디오 판독센터의 결정 기준을 이해할 수 없다고 지적하며 케이비오의 리그 운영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다. 평소 직설적인 화법으로 유명한 김 감독이지만 이번에는 특히 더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다. 김 감독은 비디오 판독센터가 어디에 기준을 두고 결정을 하는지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다. 전날 김동혁은 포스 아웃, 세이프가 접전인 크로스 타이밍이었다. 고의적으로 수비를 방해하는 상황이 아니었다고 말했다. 지난 이십일 롯데는 수원에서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에서 육 대 칠로 패했다. 롯데는 구 회 초 일 사 후 고승민과 손호영의 back-to-back 홈런으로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데 성공했지만 구 회 말 케이티의 결승점을 허용하며 경기를 내줬다. 경기 내용 중에는 롯데가 억울할 만한 상황들이 적지 않았다. 특히 사 회 초 최항이 자신의 타구에 오른발을 맞은 뒤 파울임을 어필했지만 비디오 판독 후에도 내야 땅볼로 처리되며 아웃된 장면이 있었다. 칠 회 초에는 윤동희가 투 스트라이크 이후 배트가 완전히 돌지 않았다고 보였지만 일루심이 체크 스윙으로 판단하면서 헛스윙 삼진으로 더그아웃으로 돌아가는 상황도 있었다. 김태형 감독이 가장 문제 삼은 장면은 팔 회 초 발생했다. 일 사 일 루 상황에서 서동욱의 유격수 땅볼 때 일 루 주자 김동혁이 이 루에서 포스 아웃된 뒤 타자 주자 서동욱까지 김동혁의 수비 방해로 아웃됐다는 판정이 나왔다. 심판진의 최초 판정은 수비 방해가 아니었지만 케이티 벤치의 비디오 판독 요청 후 비디오 판독센터가 김동혁의 수비 방해를 인정한 것이다. 비디오 판독센터는 김동혁이 슬라이딩하면서 무릎을 드는 위험한 행동을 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이에 김 감독은 심판진을 향해 거세게 항의했다. 김 감독은 김동혁이 레그 퍼스트 슬라이딩 과정에서 빠르고 강하게 이 루로 들어가다가 발목이 부러질 뻔할 정도로 베이스에 발이 닿아 튕겼는데 그것을 수비 방해라고 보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심판들도 최초 수비 방해가 아니었다고 판정한 내용을 비디오 판독센터에 전달했다고 들었다. 웬만하면 정말 항의를 하지 않으려고 했다고 설명했다. 또한 서동욱은 타구가 깊고 느렸기 때문에 일 루에서 주자와 내야수의 충돌이 없었더라도 세이프였다. 비디오 판독센터도 그런 부분을 다 보고 해야 하는데 이번 판정은 말이 안 된다고 강조했다. 김 감독은 지난 십오일 잠실 엘지 트윈스전에서도 비슷한 상황에서 강하게 항의한 바 있다. 당시 엘지 오스틴 딘이 삼진을 당한 뒤 포수의 이 루 송구를 방해했다는 점을 심판진에 항의했지만 사심합의 후 송구 방해가 아닌 것으로 판정을 번복했고 김 감독은 어필 후 퇴장 조치됐다. 김 감독은 케이비오가 현장과 소통을 강조하고 있지만 정작 중요한 사안에 대한 의논이 전무하다는 점을 지적했다.
그는 심판들도 조금만 판정을 잘못하면 벌금도 부과되고 제재도 당한다. 그런데 비디오 판독센터는 그런 부분도 없다며 비슷한 상황이라면 억울한 부분이 생겨도 서로 이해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이번 일은 납득이 안 간다. 몇 번씩 이런 일을 당하니까 참을 수가 없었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또한 케이비오도 현장 의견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 심판들도 현장이다. 비디오 판독실에서 심판진의 의견도 듣고 같이 판단해야지 판독센터의 판단을 어떻게 다 믿을 수가 있나라고 덧붙였다. KBO 리그는 올 시즌 현장 심판진과 비디오 판독센터의 판단에 대한 감독들의 불만이 잇따르고 있다. 이승엽 두산 베어스 감독도 최근 주루 방해와 베이스 막기 관련 판정으로 이틀 연속 퇴장을 당한 바 있다. 김태형 롯데 자이언츠 감독의 이번 발언은 KBO 리그 운영에 대한 감독들의 불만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준다. 김 감독의 발언은 단순한 불만 제기 이상으로 케이비오의 운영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 제기이다. 비디오 판독센터의 판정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는 지적은 리그 운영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중요한 문제다. 비디오 판독의 목적은 명확한 판정을 내리는 데 있다. 그러나 판독 결과가 이해할 수 없거나 현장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는다면 그 신뢰성은 크게 떨어진다. 김 감독이 지적한 대로 현장 심판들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는 판정은 오히려 혼란을 가중시킬 수 있다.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의 판정은 팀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신중해야 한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케이비오는 비디오 판독 시스템의 운영 방식을 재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다. 판정의 일관성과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현장 심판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명확한 판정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 또한 판정에 대한 감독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여 개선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것이다. 김태형 감독의 발언은 비단 롯데 자이언츠만의 문제가 아니라 KBO 리그 전체의 문제를 지적한 것이다. 다른 감독들도 비슷한 불만을 제기하고 있는 만큼 리그 운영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개선이 필요하다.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리그의 신뢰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 케이비오는 팬들과 팀, 선수들 모두에게 신뢰받는 리그 운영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이다. 김태형 감독의 이번 발언이 KBO 리그 운영의 개선을 위한 중요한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비디오 판독 시스템은 스포츠의 공정성을 높이는 중요한 도구이다. 그러나 그 운영이 투명하고 일관되지 않다면 오히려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스포츠 전문가들은 비디오 판독의 목적이 명확한 판정을 내리는 데 있는 만큼 판정 기준의 명확성과 일관성을 강조한다. 또한 현장 심판들의 의견을 무시한 판정은 신뢰성을 떨어뜨릴 수 있다. 스포츠 심판 전문가들은 비디오 판독이 현장 심판의 보조도구일 뿐 최종 판정의 권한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다고 말한다. 현장 상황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심판들의 의견이 중요하다는 것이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케이비오는 비디오 판독 시스템의 운영 방식을 재검토하고 명확한 판정 기준을 마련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를 통해 판정의 일관성과 투명성을 높이고 리그 운영의 신뢰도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